고맙습니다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나. 짤, 두 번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<laughs> 됐다. 너는 어쩔까? 내 도구를 시켜 나머지 도구를 파괴하게 하면 되겠군. 수호자여, 이 침입자들을 없애라!
풍성한 아키나이를 공격하고 무사할 것 같으네. 쓰러뜨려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수호자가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직 그녀의 명령을 따르니 복수해야 합니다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빛의 영광 부럽구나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빛의 영광 부럽구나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무너졌다.
도망쳤습니다. 방어가 한패가 있었습니다. 내부에 타락한 이가 많군요. 전 변절하지 않은 이들을 여기 모아서 보호하겠습니다. 당신은 가서 이 광기를 끝내주세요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너의 영혼을 어둠으로 끌고 가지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영혼은 내 손아귀에 있다.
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네 서약은 끝나지 않았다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이 세상을 어둠 속에 잠기게 하리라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이 세상에 돌아와라.
구역에서 벗어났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이미 늦었다. 주인님이 오신다.
아키나이여, 이 방을 지켜라. 아킨둔을 지키는 보호막이 깨지고 있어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다 이 신성한 방을 침투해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거점을 만드는 동안 척후병을 보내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누가 감히 군단을 가로막는가? 이 세계도 다른 세계도 불타리라!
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죽어라 벌레야!
가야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주인님의 불꽃으로!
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와라, 종복들아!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주인님의 불꽃으로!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주인님의 불꽃으로!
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죽어라, 벌레야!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주인님의 불꽃으로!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와라, 종복들아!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대상부터 정해야
주인님의 불꽃으로!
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이 힘, 성령과 후회해.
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조심해.
준비가 안 됐습니다.
날 두려워해.
사용할 수 없습니다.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넌 서서 악마와 맞서 뭐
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해내셨군요. 충분한 보답이 되진 않겠지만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것 전부입니다. 이제 재건할 수 있습니다. 아니, 재건해야만 합니다. 우리 영혼을 군단에 내줄 순 없습니다. 당신은 정말 큰 일을 해주셨습니다. 미처 다 감사드릴 수가 없네요.